21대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TV토론회에 나온 후보별로 노동공약을 정리해봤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청년이 크는 나라, 미래가 열리는 대한민국을 다루는데 그중 하나가 노동약자 보호법이야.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법률 상담을 지원하고 표준계약서를 만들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현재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법을 적용받지 못하기 때문에 차별적 현실에 놓여져 있는데, 예를 들면 임금체불을 당해도 그것을 노동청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법 적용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민사소송을 해야 되는 불합리하고 차별적인 현실에 놓이는 거야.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의 주장은 그 사람들을 기존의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처한 차별적인 현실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최저임금 결정 권한을 지자체한테 위임하자라는 얘기를 해. 지역별로 최저임금을 달리 설정하자라는 말인데 이준석 후보가 얘기하는 노동공약도 사실은 지역 차별을 유발한다고 볼 수 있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노동이 존중받고 모든 사람의 권리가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얘기를 해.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를 위해서 일터 권리를 보장하겠다고 얘기를 하지만 아쉬운 점은 이 공약의 구체성은 부족하다고 볼 수 있어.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는 노동자의 정의를 바꾸자고 얘기를 했어. 근로기준법의 적용 대상 확대하여 이런 862만 명의 비임금 노동자들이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아 최저임금도 받을 수 있게 하자는 주장이야. 이상 주요 대선 후보 4명의 노동공약을 살펴봤어. 자신이 현재 삶이 처한 환경과 그 환경을 바꾸기 위한 최선의 표를 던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